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정수집합 G 위의 다항식환을 GX라고 했고요. 자, GX의 두 원소 A와 BX에 의해서 생성되는 ideal. 자, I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자, 다음을 증명하시오. 자, 여기서 I가 단항 ideal이 되면 그러면 A가 0. 자, 이 값이 0이 되거나 아니면 A가 B의 약수가 된다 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지금 이것 또는 이거의 명제니까 이 값이 여기가 아닐 때 여기가 성립한다. 이걸 보여주면 충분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일단 A가 0이 아니라고 가정할게요. 이거를 하자. 자, 그리고 A가 B의 약수이다. 이 얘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단항 ideal이라고 했으니까 자, I가 단항 ideal 이므로 자, 적당히 단항 ideal을 그냥 정의에 의해서 우리 전체는 GX니까 여기 지금 fx, 자, 어떤 fx가 지금 gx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i는 fx가 될 거예요. 여기는 지금 둥근 괄호로 썼으니까 저도 그 형식을 맞춰볼게요. 자, fx. 자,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i는 지금 a와 bx, 자, 이렇게 이루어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참고사항, 참고를 뭘 해볼 수가 있냐면 이건 잠깐 쓰고 지울게요. 지금 여기가 단위원을 갖는 가환환인 경우에 지금 A와 B, 뭐 여기 AB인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쪽에서 AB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그 ideal은 뭐 이거 꺾인 괄호 둥근 괄호는 상관없습니다. 같은 표현이에요. ideal을 의미하는 거고, 자, 여기는 AR 플러스 BR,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원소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A 곱하기 R의 원소, B 곱하기 R의 원소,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어쨌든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A와 BX는 가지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A를 가지고 와볼게요. A. 자, 그러면 이 A라는 값은 쭉 따라 들어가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또 원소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 집합은 지금 fx에 그리고 gx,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gx. 자, 그럼 fx 곱하기 gx에서 어떤 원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적당히 뭐 hx라는 그런 다항식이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a는 fx, hx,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차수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지금 a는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지금 둘 다 이제 좌변, 우변 다 0은 아닌 상태고요. 자, degree A. 자, 이거는 자, 이쪽이 차수가 되는데 우리 GX는 정역이 되는 상태니까 각각의 차수의 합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플러스 degree hx. 자, 왜냐면 gx는 아니면 g가 정역. 자, 이렇게 해도 충분하고요. G가 정역이면 gx가 정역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지금 0이잖아요. 0. 자, 차수는 0 이상이니까 둘 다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값도 0이 되고 이 값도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fx니까, 자, 차수가 0이라는 얘기는 0이 아닌 상수 다항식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fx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여긴 적당히 0이 아닌, 자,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와볼게요. 지금 이 값이 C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자, 여기서 ABX의 값이, 자, 여기는, 자, C로 생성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또 뭘 해볼까요? 우린 지금 배수 이런 관계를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BX는 아직 활용을 안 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이 집합에는 BX가 들어가 있고, 자, 이 집합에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C 곱하기 어떤 그 GX, 전체가 GX니까 GX의 형태가 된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또 여기 적당히 아까 HX 했으니까 FG라고 해볼게요. 자, GX. 자, GX가 정수계수 다항식 GX의 존재에서 만족하기를, 자, BX. 자, BX는 C 곱하기 GX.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 차수 비교한 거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자, 근데 굳이 그걸 더 할 필요는 없겠죠. 여기서, 자, 근데 여기 경우를 좀 나눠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그냥 AB는 정수라고 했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은 없잖아요. 자, B가 0일 수도 있는 거예요. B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은 없죠. 자, 그러면 B가 0일 때 아닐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B가 0이 되면 0다항식이 되고 0다항식에 대해서는 차수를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자, 만약에 지금 첫 번째 경우 지금 B가 0인 경우, 자, B가 0인 경우는, 자, 그러면 여기서 A는 0의 약수가 되죠? B. 자, 0은 지금 0이 아닌 모든 값의 약수를 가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두 번째 B가 0이 아닌 경우. 자, B가 0이 아닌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 차수 비교를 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차수 비교를 해주면, 자, degree BX. 자, 여기는 degree C와 degree GX. 자, 이렇게 해서 형태가 될 텐데, 자, 여기는 B가 0 아니니까 1 값을 가지게 되고요. 자, 여기는 이 값이 0이니까 여기에 값이 1이 되겠죠. 자, 그럼 GX는 어떻게 생겼냐면, GX는 대략, GX는 여기는 뭐 PX 아니면 MX, MX 플러스 N꼴.
이렇게 쓸게요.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요. Bx는 C 곱하기 여기는 mx 플러스 n꼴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필요한 것만 가지고 올게요. 여기 상수항은 별로 필요하지 않고 b와 cm. 자, 여기서 b는 뭐 mc. 자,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근데 a와 관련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A. 여기는 b는 있는데 a가 없죠. 자, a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거냐면 지금 여기서 abx. 자, abx는 여기 지금 c가 되는 상태인데, 자, 그러면 지금 이번엔 여기서 뽑아볼게요. 자, 여기에서 c가 들어가니까 쭉 따라 들어가서 여기는 1차 결합 형태로 생겼죠. 자, 그러면 여기는 적당히 자, px, qx, 자, gx의 원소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1차 결합 a 곱하기 px, 자, 플러스 bx 곱하기 qx, 자, 여기에 값이 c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ab를 가지고 올 거니까 일단 여기 상수항이죠. 자, 상수항만 비교를 해볼게요. 자, 상수항이란 얘기는 x에 그냥 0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지금 a 곱하기 p의 0. 자, 다항식에 0을 대입했다는 얘기는 이 다항식에서 그냥 상수항이 됐다는 얘기죠. 자, 여긴 0 대입해주면 그냥 없어질 거고 여기에 값이 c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여기 두 개의 식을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b는 뭐가 되냐면, 자, 여기에서 b는 자, m이 있고 그리고 이 c 값이 ap0니까 p0가 되고 여기서 곱하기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a의 이 값을 곱해서 b가 된 거니까 그러므로 a는 b를 나눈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